제 영상, 그 전에 영상 봐봐요. 제목이 채팅으로 만나서 서로 놀자고 하던 그녀, 뭐 이렇게 치면 나와. 근데 과거에도 그렇지만 이 돈으로 또 꽃뱀짓 하는 애들도 많았어요. 근데 요즘에 유형은 어떻게 바뀌었냐 하면은 채팅 이렇게 해서 서로 만나서 놀자, 모텔에서 보자 등등 이렇게 해서 남자를 유인해서 느닷없이 감금, 뭐 갑자기 경찰에 신고를 하죠. 채팅녀가 갑자기 경찰에 신고를 해. 그래서 뭐 전혀 이상한 사람을 본 것처럼 이렇게 당하는 거야. 이렇게 당해가지고 결론은 어때요? 인생 종치는 거예요. 경찰 조사부터 해서 경찰 조사 가서 나 변호사 선임해서 조사 받겠다 해버리면 돼요. 그렇게 우리 와이프 찾아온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법률사무소 하신. 그렇게 해서 경찰 조사 가가지고 뭐냐, 내용 다 들어가지고 조사 다 꾸미고 역으로요, 상대방 공갈협박으로. 공갈협박은 잘 안 해. 요즘 애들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이제 스스로 합의금을 갖고 연락을 취해 올 때까지 기다려요. 여러분, 합의금을 준다 해도 뭡니까? 처벌받아요. 평생 이제 성추행범, 성관련 범죄자로 분류돼가지고 큰 회사 이제 가지도 못해. 공무원은 고사하고 가지도 못하는 거야. 이런 경우가 생기면은요, 거의 돈을 노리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. 이 경우는요, 재판까지 갈 생각해야 돼요. 절대 그냥 가만히 당하고, 아이 그냥 나만 좀 당하고 말지, 요렇게 하다가는 바보 되는 거예요, 바보. 그 여자애는 기록이 안 남지만 남자는 기록이 죽을 때까지 남아요. 죽어서도 남겠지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당당하게 대응해가지고 내가 몰리게 생겼으니까 나중엔 손해배상까지 청구해야지. 손해배상을 전부 그 변호사비가 인정은 안 되지만 이런 경우는 아마 될 가능성이 높아요. 내가 대응하기 힘들고 이러한 경우에서는 법적인 지식도 부족하고 해서 손해배상이 이런 부분은 전에 내가 판례에서 봤는데 한번 받아준 것 같기도 해요. 그렇게 해서 완전히 박살을 내야지. 이 놀자고 만나놓고 유인해서 신고를 해. 이런 경우는 그런 정황들 다 기록이 있단 말이에요. 뭘 할 것인지, 자, 만나서 뭐 할 건데 미리 딱 합의하고 가세요. 뭐 할 건데, 그거 알았어? 가서 증거자료 여기서 뭐 이제 써야 돼. 뭐 할 건지 다 물어봐야 돼. 가급적 그런 애들은 한 번 걸리면 여러분 이게 평생 치명타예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조심하세요. 그런 애들은. 조심한다고 뭐 되는 문제는 아니지만 본능에 이끌려서 그렇게 되는 거는 뭐 남자나 여자나 다 똑같겠지만 그걸 노리고 들어온 애들이 많아요. 특히 조선족도 많고요. 국내에 있는 애들 요즘 좀 발라당 까진 애들이 많이 그렇게 합니다. 나이 들고 말고가 문제가 아니야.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번 걸리면 어떻게 돼? 여성가족부까지 통지돼서 여러분은 이제 성추행, 성 관련 범죄자로 분류된다는 거. 그리고 경찰은요, 여러분이 이러한 사실 가지고 하나 물고 들어가면 자기는 하나 점수 띵띵 올라가는 거야. 인사고과. 묻는 대로 다 바보같이 대답하고 있으면은 안 되지. 그렇게 이제 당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할 때는 반드시 띠리한 거 말고 똑똑한 사시 출신 변호사로 선임하는 게 좋아요. 난 많이 봤잖아. 그래서 사시 출신 보고, 그렇다고 뭐 우리 와이프 선임하라고 하는 내용은 아니니까 선임해도 되고 말고. 근데 똑부러지게 해주겠지. 예. 딱 하는 얘기야. 그러는데 뭐 우리 와이프가 이 사건 내용을 딱 듣더니, 야, 이거는 이 여자애가, 여자는 여자가 적이라 그랬지. 예. 여자는 여자가 더 잘 알아요. 딱 얘는 노리고 한 거다. 딱 단정 지어버리더라고. 남자는 모르지. 여자는 여자를 더 잘 알아. 딱 이거는 노리고 한 거다. 이거 역으로 또 고소해가지고 이거 검색했났는데 포렌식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러고 있어. 그 정도야. 우리 와이프가. 딱 그렇게 나와 있어요. 경찰한테 말리지 말고. 우리 장인어른도 검찰 출신이야. 검찰 조사, 그리고 검찰 조사관 출신이지. 그리고 처남이 현직 검사로 있고. 그러니까 무서워. 딱 보면 알아. 이게 범죄자인지 아닌지. 예, 그렇게 되니까 여러분도 채팅 꽃뱀녀, 합의금 노리고 남자 유인하는 거 조심하세요.